김영원 선수가 two bank로 마무리를 했죠.
맞습니다. 네. 김영원 선수가 2세트 초반에는 좀 실수하는 장면 이런 걸 좀 보여줬지만 역시 마무리 침착하게 잘했고요.
네.
김정규 선수의 마무리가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네. 이제 2세트 이어가겠습니다.
좀 넉넉히 돌고 있는데요. 어우, 그래도 끝에 걸리지 않을까 했는데 그래도 정확하게 득점이 됐습니다.
좋습니다. 네.
빨간 공을 정확히 처리해야 되는 그런 뒤돌리기죠. 얇게 쳐서 여기선 테크닉을 보여주네요.
네, 들어가네요. 네. 충돌이 신경 쓰이는 배치인데.
얇게 맞추면서 그 대신 하단 당점은 좀 깊이 내린 거죠.
네. 바로 연속 득점.
횡단이 지금은 가장 좋은 선택이 됩니다. 여기서 어우, 네.
들어갔습니다. 네.
제일 안타까운 장면이 아슬아슬하게 안 맞고 지나가서 또 나올 때도 그냥 또 아슬아슬하게 나오는 그런 장면인데 그런 장면이 지금 나올 뻔했어요.
네. 네.
대회전으로 가는 게 좋죠. 네, 7쿠션을 노렸습니다.
좋아요.
네, 그래도 1세트 아쉽게 졌지만 2세트 초반 흐름 괜찮은 김정규 선수입니다.
네. 네. 대회전까지 성공하면서 연속 4점.
쉽지 않은 배치인데요. 마지막 목적구끼리의 충돌 잘 빼냈고, 어우, 굿샷입니다.
좋았습니다. 네.
공이 지금 모이고 있는데,
김정규 선수가 지금 투어 와서 첫 장타가 나왔죠.
네, 그렇습니다. 이제 뱅크샷 확률이 그래도 나오겠는데요. 하이 런 확률이죠.
네.
장타율. 흰 공의 좌측을 노리는 3뱅크를 선택했습니다.
빠집니다.
좌측은 잘 맞았지만 이거보다 1mm만 더 두껍게 맞았더라면 빨간 공까지 맞출 수 있었는데요.
그 1mm의 차이.
그렇습니다. 당구는 때로는 1mm 미만에서도 지금 맞고 안 맞고 많이 볼 수 있죠.
네. 장타로 시작하게 된 김정규 선수고요. 뭔가 이물질이 떨어졌네요.
네. 5점 장타를 맞았지만 그래도 반격할 수 있는 공을 받았죠. 빨간 공의 왼쪽으로 지금 길이 좋아 보입니다. 자연스럽게 표현을 하죠.
네. 옆돌리기 빠지나요?
이건 좀 아쉬운 장면입니다.
예.
5점을 맞았기 때문에 적어도 1, 2점이라도 이제 받아치는 게 중요한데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은 길당구를 놓쳤기 때문에 아쉬움 두 배죠. 지금 같은 경우는 왜 놓치냐면 자연각에 걸려 있느냐 안 걸려 있느냐 그 한계에 있었기 때문에 약간 좀 타격을 썼어야 되는 배치를 자연스럽게 표현하다 보니까 이렇게 모자라는 거죠.
네.
걸어치기죠. 이건 너무 두껍게 맞았습니다.
원뱅크. 네.
<laughs> 지금 너무 아까운 공을 놓쳐가지고 지금 <laughs> 마인드를 좀 리셋하는 그런 표정같이 보이는데요.
<laughs> 네. 네.
옆돌리기를 놓쳤는데 옆돌리기로 풀어내야죠. 그러면. 이게 굴러갈까요? 지금 길을 못 찾고 있어요. 김영원 선수가.
예, 연속해서 옆돌리기를 놓치고 있습니다.
지금 김영원 선수의 컨디션보다는 3쿠션 위치에 대한 자신감이 지금 좀 부족해 보입니다.
네. 네.
이렇게 김영원 선수가 좀 흔들리고 있고 앞서 있는 김정규 선수.
이번에도 좀 테크닉을 잘 발휘해야 되는 그런 뒤돌리기죠. 교차점은 흰 공이 먼저 통과돼야 됩니다.
네.
가볍게 콕 찔러서
좋습니다.
아주 노련한 그런 장면을 보여주네요.
확실히 1차전 산체스 선수와의 경기 때보다는 자신의 플레이를 잘 하고 있죠.
산체스 선수가 우리금융 캐피탈 챔피언십에서는 아예 틈을 한 번도 내주질 않았어요.
네.
그러니까 김정규 선수는 할 게 없었습니다.
그렇죠. 네.
네, 돌리기 연결되는 모습.
점수를 계속 쌓아가고 있습니다.
빨간 공 아주 정확한 두께로 충돌 잘 회피했죠. 이런 배치가 어렵습니다.
네.
자세만 나오면 오른쪽으로 두껍게 끌어치기를 가도 되는데요. 지금 뒤돌리기 짧게는 빨간 공의 행방이, 이걸 <laughs> 와, 이걸 지금은 이렇게 해서 더 길게 늘어나게 지금 구사를 했는데 지금은 전략적 선택이 아닐까요?
얇은 두께로 선택을. 네. 네.
안 들어갔을 땐 일단 목적 구도를 멀리 떨어뜨려 놓겠다.
네.
어떤 수비 전략의 기본이죠. 문제를 하나 던져주고 들어갔는데 김영원 선수는 어떻게 문제를 지금 풀어낼까요?
네.
아주 빠른 속도라면은 빨간 공 왼쪽으로 놓치는 원뱅크가 가능해요.
네.
빠른 속도로 분리가 돼야 됩니다. 빨간 공을 노렸는데 지금
네. 맞지 않습니다. 초반 계속 공타 이어가고 있는 김영원 선수.
2세트의 초반 주도권은 김정규 선수가 가져갔고요. 1세트도 약간은 김정규 선수가 초반에 어떤 주도권을 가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지만 끝내기에서 지금 안 된 거죠.
네.
오른쪽으로 옆돌리기 노리는데요. 회전이 잘 표현됐습니다.
네.
노련한 플레이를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다음 배치도 아주 좋습니다. 가벼운 충격을 먹이면서
네, 다시 옆돌리기.
빨간 공은 또 좋은 자리로 보냈지만 네. 빨간 공 위치와 관계없이 일목적구와 그렇죠. 이목적구와 큐볼의 그 맞는 두께 마음에 안 듭니다, 지금. 바로 더블 쿠션으로 꽂아 놓을 수도 있죠.
네, 더블로 가는데요.
아, 네.
좋습니다.
정확한 컨트롤.
네. 점점 더 살아나고 있는 느낌이죠.
네. 점점 지금 감각이 예리해지고 있어요.
네.
흰공 오른쪽으로 길게 단장단으로 선택하는 게 지금은 다른 선택지가 없어요. 두께와 당점의 조합인데 일단 두께는 원하는 두께를 맞췄다라면 당점에서 네, 설계가 잘못된 거죠. 좀 더 이 두께라면 당점이 조금 더 왼쪽으로 갔어야 됩니다.
네. 놓쳤지만 10대 0을 만들었습니다.
네.
첫 득점이 필요한 김영원. 3뱅크 들어갑니다.
아, 잘 맞았네요. 이런 3bank는 두껍게 맞으면서 득점이 되면 될수록 다음 공이 좋은데요. 이거보다 조금 더 두껍게 맞게 되면 빨간 공이 조금 더 장쿠션 쪽으로 좀 더 기울어지게 되죠. 그렇게 되면 뒤돌리기가 딱 좋은 모양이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은 뒤돌리기 꺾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지금 프로즌이 됐군요.
붙었군요.
네.
네.
가운데로 이제 가게 되는데요. 큐볼만. 5번.
네.
이건 운이 좋습니다. 네.
큐볼만 재배치를 하는데.
네, 지금은 운 좋게 프로즌이 되면서 지금은 너무나 좋은 뒤돌리기로 지금.
네. 이 행운의 기회를 어떻게 이어갈지요?
그렇죠. 운은 누구한테나 오죠. 근데 운을 어떤 승부로 끌고 가는 그런 선수가 있고 단발로 그치는 경우가 있는데요.
네.
확실한 득점을 노리죠.
네.
이제 이 당구라는 게 알면 알수록 어려워진다. 다른 종목도 그럴 거예요. 근데 김영원 선수도 지난 시즌과는 좀 생각도 많아지고 뭔가 좀 단순한 것이 좀 덜 보이고 좀 생각이 좀 많아진 듯한 그런 플레이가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죠. 네. 옆돌리기.
어떻게 설까요? 다음 배치가?
아, 자, 들어갔고.
네, 얇게 맞으면서 또 길이 열렸습니다.
네.
저는 넉넉히 맞을 거라고 봤는데 오른쪽에 아주 아슬아슬하게 끝에 걸쳤죠. 이렇게 되면은 이제는 노란 공에 왼쪽 오른쪽 길이 다 있습니다.
네. 오른쪽으로.
네, 오른쪽으로 간다면 5쿠션이 더 좋아 보이는데요. 네, 5쿠션으로 정확하게 가고 있고요.
아, 김영원 선수 여기서 장타를 또 만들어냈습니다.
네, 잘 쳤어요.
아주 멀어 보였는데 또 쫓아가죠.
확실히 장타율이 높은 선수 아닙니까?
네.
저는 김영원 선수가 참 이 짧은 구력에도 당구의 길을 거의 다 보거든요. 참 드문 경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뒤돌리기 연속 6점.
10대 0. 저 2세트는 김정규 선수가 주도하는 분위기였는데 그 중심이 약간 좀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간격을 좁혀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난구죠. 4쿠션 설계인데요. 두께와 당점의 조합이 완벽히 하나로 일치돼야 됩니다.
자, 정확하게 들어갔습니다.
네. 일치시킵니다.
네.
3연속 공타 이후에 한 번에 7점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네. 근데 지난 시즌에 아주 순수한 집중을 보여줬다면 올 시즌에는 그런 집중은 좀 잘 안 보이지만 노련한 <laughs> 모습이 지금 보이고 있는.
네. 아, <laughs> 네. 한 시즌 만에. 네.
네.
뒤돌리기 좋습니다.
한번 그 행운을 제대로 살릴 줄 아네요.
네.
네, 빨간 공 오른쪽으로 바로 3쿠션 노리는 게 가장 좋은 이제 선택이고 득점된다면 흐름을 계속 연장할 수가 있습니다.
네, 3로 득점 성공.
두 개 다 붙으면 약간 떨어지면서 또 연장할 수 있는, 그 길은 확실히 보입니다.
오. 와, 한 번에 9점.
네, 완전히 공 속에 빠져들어가 있죠.
네.
노란 공 쪽으로 one bank 넣어치기가 있지만 자세 잡기가 좀 불편합니다.
네.
지금은 그냥 옆돌리기로 스핀볼을 구사할 그런 배치로 보입니다. 스핀볼보다는 자연스럽게도 이제 가능한데 약간 모자랄 수가 있거든요.
네.
그 부분을 해결해야 됩니다. 일단은 회전은 다 주는 게 좋죠.
네.
자연각에 거의 딱 걸쳐 있는 것 같은데요. 자연각으로 갔죠? 네, 정확하게.
아, 좋습니다. 연속 10점, 바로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네. <laughs> 대단한 김영원 선수입니다.
네. 아, 이번에는 좀 김정규 선수에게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역시 젊음의 그 집중력, 패기, 간단하게 동점을 만들어버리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예.
하지만 이제는 다음 공이 좀 <laughs> 어려워요.
네.
막상 이제 화면으로 볼 때와 직접 경기할 때 다른 거죠. 어우, 과감한 one bank 대회전입니다. 자, 이제 운명에 맡겨야 되는 시간이에요.
자, 여기서 아하.
여기서 네.
네.
충돌이 안 났더라도 길게 빠졌죠.
네.
그래도 10점 치고 네, 대선배에게 뱅크샷을 제공하고 들어갑니다.
<laughs>
얇게 맞았어요, 지금. 네, 김영원 선수가 이제 이런 장면에서 과감한 승부를 걸어버립니다.
회심의 샷 놓치면서 10대 10 동점까지 만들었습니다.
3뱅크 바로 3쿠션 이후에 두 공의 가운데로 네, 큐 볼이 진입해야 됩니다.
오, 여기서 타임 파울은
저런. 너무나 <laughs> 좋은 기회를.
네. 아하. 정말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던 상황이 나왔네요.
네. 이게 35초였더라면은 네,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33초로 줄면서 지금 또 타임 파울이 나오고 말았네요.
예. 아하, 절호의 기회를 놓칩니다.
이건 정말 결정적인 그런 네, 배치가 되지 않을까요? 이제 258 포메이션으로 갑니다.
네.
하지만 큐 볼이 가운데 있다라는 것. 가끔 또 <laughs> 내 공이 가운데라는 걸 깜빡하고서 네.
아.
2번 포메이션 스팟에서 샷을 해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이 팽팽한 상황에서 김정규 선수의 실수가 나왔습니다.
네.
이 여파가 좀 있을 수 있는데.
여기서 이제 김영원 선수가 공을 쳐버리면 이제는 이건 치명적인 그런 실수가 될 수 있죠.
네.
내 공까지 지금 괜찮죠? 노란 공의 오른쪽으로 길이 딱 좋습니다. 빨간 공의 왼쪽도 좋고요.
네.
자세가 편한 건 노란 공의 오른쪽으로 볼 수 있죠. 교차점을 내 공이 먼저 지나오느냐, 내 공이 먼저 지나오게 설계했습니다. 회전이 빠져야 될 텐데요.
좀 길게.
여기서 이 두께와 회전량의 합, 그게 이제 하나로 일치되지 않으면 득점이 안 되는 그런 샷이었는데, 일단 일목적구의 그 충돌을 너무 안전하게 설계했어요.
네. 네.
조금 더 두께를 써도 될 일이었죠. 김정규 선수가 네, 그렇죠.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완전 다행이죠, 지금은.
<laughs> 네.
걸어치기, 비껴치기 다 있는데요, 지금. 걸어치기로 갔습니다. 제대로 공략됐네요.
네, 여기서 또 바로 점수를 만들어냅니다.
네. 위기를 네, 이제 지나가고 있죠.
네.
One bank 걸어치기로.
걸어쳤을 때 딱 자연각으로 딱 연결돼 있는 그런 장면이었고 대회전으로 보기 좋게 연결됐습니다. 코너 바짝 돌아야 되는데 넉넉히 들어가죠.
네.
3점.
타임 파울이 있었지만 별로 충격 없이 점수 잘 만들고 있습니다.
네. 우리금융캐피탈 챔피언십 1부터 데뷔전이었죠.
네.
그때도 산체스 선수와 경기할 때 타임 파울이 한 번 있었어요. 아직 아주 짧은 시간밖에 주어지지 않잖아요.
네.
거기에 아직 적응이 완벽히 돼 있지 않는 모습입니다.
타임아웃.
이번에는 타임아웃을 사용했습니다.
빨간 공은 먼저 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흰 공에 좌측을 맞추면서 앞돌리기 단장 단으로 길게 가는 게 지금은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죠. 아주 얇게 맞추면 포지션 플레이도 가능하죠. 짧게 노렸네요.
앞돌리기 짧은 쪽?
짧게 표현이 가능했습니다, 지금.
네, 들어갑니다.
4점.
Good shot이네요.
세트 포인트.
이제 세트 포인트.
여기선 끝내야 됩니다, 이번 세트.
하지만 다음 공 별로 표정이 좋지 않았는데.
네. 지금 이제 길게 가게 되면 포지션 플레이가 가능했지만 짧게 가면은 수비는 확실하지만 안 들어갔을 때, 들어갔을 때 흰 공이 많이 움직인단 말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려워졌지만 지금 장장단으로 승부 봐야 돼요.
더블 쿠션으로
네. 좀 깊이 떨어졌죠. 여기서
한 점을 남깁니다.
한 번의 기회를 더 주고 들어가는데 참 이 역회전에 3쿠션 맞는 그 상황이 역회전으로 맞잖아요. 그럼 이목적구 찾아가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
네.
한 번 더 장타를 보여줄 것이냐. 첫 공 아주 좋죠. 다음 공까지 흐름을 충분히 이어갈 수 있는 배치를 받았습니다. 네, 노란 공은 아주 좋은 위치로 가고 있고요.
네. 첫 공 일단 옆돌리기 들어갔고.
어떤 두께로 맞아주느냐. 좋은 두께 맞아주면서 다음 배치도 옆돌리기로 시도할 수 있는 그런 배치입니다.
네.
노란 공을 서서히 좌상단 쪽으로 코너로 보내는 거죠.
빨간 공 처리를 어떤 식으로 하느냐가 여기선 중요한, 그런 대목입니다. 얇은 두께로 갔는데 너무 얇지 않나 싶어요, 지금 이건.
좀 짧을 수 있는데요.
이건 미스샷인데요.
아하.
네. 지금은 빨간 공을 너무 안전하게 처리를 하다가 그만 두께를 놓쳐버렸습니다.
네.
좀 두꺼워서 빨간 공이 돌아서 내 공하고 부딪히는 걸 좀 염려했던 것 같은데요.
이렇게 다시 김정규 선수 세트 포인트 기회.
길게 가야죠, 비껴치기로. 약간의 포물선이 그려지면 좋습니다.
자, 와, 빠졌습니다.
지금은 약간 좀 안 들어갔을 때 견제를 하는, 좀 방어를 생각한 그런 힘 조절이거든요.
네. 아.
힘 조절이었는데
네.
일단 안 들어갔고 좀 방어는 됐어요. 네. 강동궁 선수가 또 김정규 선수의 영향을 많이 받은 선수 중에 하나입니다.
아, 그렇군요.
국가대표 감독도 역임했고요.
네. 또 스승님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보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렇죠. 예.
오.
과감한 걸어치기.
네.
네. 옆으로 아슬아슬하게 지금 빠져나갔는데 여기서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여기서는.
아하.
저 원뱅크 이후에 일목적구에 원하는 두께는 지금 거의 맞은 거죠.
네. 처음으로 세트를 가져갈 수 있는 기회.
장장단으로 바로 승부를 봐야죠. 네.
네, 마무리 짓습니다.
<laughs>
김정규 선수가 투어에 와서 처음으로 한 세트를 가져가게 됐습니다.
네. 일단은 초구에 10점 나온 게 일단 초반 주도권을 잡은 게 일단 세트를 가져온 원인이 됐고, 일단 또 10대 10까지 쫓긴 상황에서 바로 또 받아치는 4점이 너무 컸죠.
네. 그렇죠. 네. 자, 베테랑다운 면모를 보여줬죠.
네.
2세트 가져오면서 이제 1대1 세트 스코어를 만들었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